안녕하세요. 블루라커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배구팬 여러분, 방금 전 끝난 VNL 일본전, 네, 한일전 보셨나요? 너무나도 무기력한 경기력 속에 일본전에서 또다시 0-3 셧아웃 패를 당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경기를 보고 응원하기에는 너무나도 처참한 경기력이었는데요. 한마디로 일본과의 실력차가 엄청나게 났습니다. 우리 대표팀 이로써 VNL에서 지난 2021년부터 21연패에 빠졌습니다. 올해 대회에서만 6연패 중이고 6경기에서 단 한 세트도 따지 못했습니다. 오늘 대표팀은 브라질전 출전하지 않았던 박정아, 정호영 등을 출전시키며 초반 의지를 가졌는데요. 일본은 에이스 니시다 코리나가 초반 결장했고 1세트 많은 서브 범실을 하며 초반 경기력 역시 일본도 좋지 못했지만 결국 우리 대표팀 18대 25로 1세트를 내줬습니다. 2세트는 13대 25로 원사이드하게 끝나는데요. 일단 기본적인 수비에서 일본과 차이가 많았고요. 공격에 있어서도 일본은 중앙 파이프 공격과 다양한 이동 공격이 자유자재로 나오며 정말 토탈 배구를 보여준 데 비해 우리는 토스도 맞지 않고 브라질전에서 쉬었던 박정아도 오늘 너무 무기력했습니다. 여기에 문정원도 리시브가 많이 흔들렸는데요. 문정원은 계속해서 혼자 리베로를 뛰면서 예견됐던 상황이죠. 결국 김미연이 2세트부터 리베로로 나오는 촌극도 벌어졌고요. 네, 우리 대표팀 공수에서 모두 일본의 현격한 실력차를 보인 데 이어 오늘 경기 서브 범실, 네터치 등 범실 역시 많았습니다. 세자르 감독은 작전 타임 때 점수에 신경 쓰지 말라라며 반쯤 포기한 듯 했고요. 약간 넋이 나간 것 같기도 했습니다. 선수단 역시 파이팅도 없고 무기력한 모습에 정말 역대 최악의 대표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우리 대표팀 내일 토요일 오전 5시 30분 크로아티아와 상대합니다. 당초 1승 상대로 점쳐졌던 크로아티아지만 지금의 대표팀을 보면 내일 경기 승리는커녕 한 세트라도 딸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대표팀 제발 좀 더 정신 차리고 내일 경기 정말 잘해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블루라커룸이었습니다.